갤럭시 S11 시리즈에 대한 갤럭시 S11 시리즈. 리아, 안녕하세요. 테크 크리에이터 리딧입니다. 이번 리뷰는 한 주간의 테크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2주의 테크 소식입니다. 기간은 11월 18일부터 25일까지 설정했고, 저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과 어떤 루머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실게요.
구독.
가장 먼저 구글페이 소식입니다. 2015년 5월 28일에 출시되어 세계를 놀라게 했던 구글페이가 17개국 62개 은행으로 확대된다는 소식인데요. 주요 나라로는 유럽, 북미 대부분의 나라와 일본, 호주 등입니다. 구글페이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도 2017년에 출시 계획이 있었으나 강압적인 구글 측으로부터 국내 카드사가 거부한 바 있었는데요. 후에 LG U+와 2018년 11월 계약을 맺었었는데 현재까지 관련 소식이 없는 것으로 보아 아마 무산된 듯 싶어요. 다음은 화웨이 행사 소식입니다. 11월 25일에 열렸던 화웨이 행사에서는 태블릿 PC부터 노트북, 스마트 TV, 65W 스피커 등이 발표되었는데요. 먼저 메이트패드의 경우 갤럭시 탭, 맥북 프로 등이 들어가는 2560 곱하기 1600 WQXGA 해상도가 탑재되었습니다. 크기는 10.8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카메라는 전면 800만 화소의 punch hole 카메라와 1300만 후면 카메라가 적용되었는데요. CPU 같은 경우 7나노 공정에 히슬리온 기린 990AP와 6기가 램 및 8기가 램, 저장 공간 같은 경우 128기가 storage부터 512기가 storage까지 다양한 옵션으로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화웨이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들은 기존의 구글 플레이스토어 인증 문제가 있었으나 전세계에 출시되는 메이트패드의 경우 아마 이 문제는 해결돼서 출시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으로 공개된 제품은 스마트 스크린 TV인 V65와 V75입니다. 네이밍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65인치와 75인치 크기를 가졌고 120Hz 주사율 및 4K HDR이 탑재된다고 하는데요. 특징이라면 팝업 카메라가 장착되어 화상통화 및 피트니스 같은 앱을 이용할 수 있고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본 64기가 storage 등이 탑재되었다고 해요. 가격은 $1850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개된 화웨이 제품은 사운드 X 스피커입니다. 이 제품은 프랑스 오디오 전문회사인 드비아렉과 공동 개발되었고 두 개의 서브우퍼로 60W 출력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가격은 285달러로 나름 나쁘지 않은 가격을 보여줘요. 이상 오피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루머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루머 소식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알려져 있는 언론이나 기자들을 인용하였으나 추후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루머 소식은 이전 미믹스 알파로 화제를 모은 샤오미가 미믹스 알파의 후속작으로 보이는 디자인 특허를 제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스마트폰은 바깥으로 접히는 폴더블 폰으로 예측되고 내년 2분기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뭔가 이 제품과 비슷한 것 같아요. 다음은 삼성의 루머인데요. 먼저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일 갤럭시 S11에 120Hz 주사율 및 dual pixel AF가 아닌 레이저 AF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움직이는 피사체를 더욱 정확히 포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갤럭시 S11 시리즈의 보급형으로 불리우는 갤럭시 S11e 렌더링 또한 공개되었는데 디자인은 S11과 거의 흡사한 형태지만 엣지가 아닌 플랫한 디스플레이로 확정되었습니다. 갤럭시 S11 소식은 다음 리뷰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까 여기 구독 버튼 누르시고 소식 받아보시길 바래요. 추가로 기존 출시된 갤럭시 A51의 형제 모델인 A71 또한 렌더링과 배터리 크기가 공개되었는데 4500mAh 배터리가 탑재된다고 하며 갤럭시 S11e 디자인과 흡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소식은 애플의 루머인데요. 바클리즈의 애널리스트인 블레인 커티스와 동료들의 메모에 따르면 2020년 9월에 출시될 아이폰 12에는 6기가 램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반 모델의 경우 현재 출시된 아이폰 11 시리즈와 동일한 4기가 램이 탑재된다고 해요. 그리고 대망의 아이폰 SE2는 내년에 3월 출시될 예정이고 기존 아이폰 7 및 8 시리즈와 동일한 디자인을 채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상 리딧이 전해드리는 2주의 테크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재밌고 흥미로운 IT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